새로운 찬양인데, 아, 주님 이 땅 위에 이 찬양 아, 부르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말씀을 받도록 합시다.
아멘.
주여 이 땅 위에 땅 위에 구원을 베푸시고 거룩한 주의 나 임하옵소서. 성령의 불 내려 갈급한 채우시고 우리의 가는 길에 성미 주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 영의 불을 내려 우리의 마음 태우소서. 정결케 하소서. 부흥케 하소서. 주께 기도하오니 부흥의 불을 내리 이 땅에 제약 태우소서. 성령의 불, 불, 부흥의 불 하늘로 내려 주소서. 주여 이 땅 위에, 이 땅 위에 구원을 베푸시고 거룩한 주의 나라. 주님, 오늘 또 사랑하는 자녀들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섰습니다. 오 주님을 찬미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주님, 이 시간도 사랑하는 자녀들 부으소서. 주님 부으시옵소서. 갈급한 심령을 채우시옵소서. 이 시간 강력한 주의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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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여 성령이여 불로 주여 권능의 불을 주시옵소서. 능력의 불을 주시옵소서. 은사의 불을 주시옵소서. 은혜의 불을 주시옵소서. 치료의 불을 주시옵소서. 신유의 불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불을 주시옵소서. 오야모시암바이카이 바라바스 아소스 주께 기도하오니 주여 부흥의 불을 내리시옵소서. 불을 이 땅에 제약 태우소서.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오 주님 불을 주시옵소서. 주여 로스 내려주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성령의 오야모샤발라이 칸다라바스 오야라바산다라바산다라바스. 주님 우리의 갈급한 심령에 오늘도 불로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불로 역사하시옵소서. 불로 역사하시옵소서. 주여 부흥의 불을 주시옵소서. 부흥의 불을 내려 이 땅에 제약 태우소서. 오 주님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불을 주시옵소서. 부흥의 불을 주시옵소서. 불러 불러 불러. 오야라바산다라바산다라바산다라. 주여 다시 한번 합시다. 이 땅에 구원을 베푸시는 주님 늘 베푸시고 거룩한 주의 나라 아버지 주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다시 한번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 성령의 불을 우리의 심령에 이 시간 성령이여 강력하게 주님 불을 주시옵소서. 오 야라바산다라바산다라바산더 길에 오 주님 성리 주소서. 오 주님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 우리의 마음 태우소서. 정결케 하시옵소서. 부흥케 하소서. 주께 기도하오니 오 주님 불러 바이바라바 산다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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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오 주님 불러 주여르 카이바라바스 주여 불러 주여르 카라 카라 카라바산 오야모샤발라이바라바 산다라바스. 주여 주여 이 땅에 땅이 오 주님 구원을 베푸시옵소서. 베푸시고 오 주님 거룩한 주의 아버지 임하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불러 주여 불러 성령의 불러 불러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우리의 가는 길이 오 야모시아바라 칸다라 카라 카라바샨다라바시 불러 주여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내 불을 내려 우리의 마음 태우소서. 오야라바산드 케하소서 부흥케 하소서. 주께 기도하오니 주님 성령의 불을 뜰 수 없어. 성령의 불을 불러 파파파파파파파파 태우소서. 성령의 불로 주님 성령의 불 성령의 불 불러 붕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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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내려 주소서. 성령의 불로 주님 성령의 불로 불을 내려 우리의 마음 태우소서. 오야모시아바라 카라카라바산다라바스 오야라바산다라바산다라바스 오 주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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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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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레바바바바바바바 주님 쇠약 태우소서. 성령의 불을 부흥의 불을 주님 주님 하늘로서 내리시옵소서. 불러 주여 레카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박수 영광을 올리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많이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얼마 전에 며칠 전입니까? 제가 꿈을 꿨는데 새벽에 큰 음성이 들려서 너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하나님이 이 시대 그래도 하나님이 쓰시는구나.
아멘.
뭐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꿈꾸는 참 기분이 좋았는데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 어, 한 삼, 삼백, 지금 파일이 삼백 곡이 넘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그, 그 중에 예수 믿으세요 여기 찬양 드렸잖아. 예수 믿으세요. 거기 이제 한 삼천 번 이렇게 보니까 조회수가 삼천 번 되더라고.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게 그 예수 믿으세요 그것이 얼마를 만날 사람을 삼천 명이 이렇게 삼천 명 정도 이렇게 만났다는 것은 굉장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드린 이 찬양이 이렇게 여러분 메시지가 되어서 세상에 지금 선포되어 나가고 있잖아요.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오늘 또 회복되고 치료되고 살아서 오늘 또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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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참 지금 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 줄 우리가 잘 알고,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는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듣겠습니다.
아멘.
오늘 잘 듣고 우리가 또 세상에 나가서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에, 저번 주에 의해서 성령님의 인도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 이십삼 절 말씀을 강해받겠어요. 오늘 말씀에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시는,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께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그의 것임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증거한 말씀은 이 세상의 지혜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지혜만 충만했을 텐데 왜 이 땅의 세상 지혜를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만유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기 위해서 세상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담아, 당히 담아놓기 위한 거예요. 이 세상의 지혜도 예수님이 오셔서 그 하늘의 창세전에 감춰진 비밀을 풀어주셔야지만 이것을 알게 되는데, 그 말씀도 비밀도 예수님이 오셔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 마지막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들이 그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의 말씀이 세상 지혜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발견하기 위한 거예요.
자, 왜냐하면 이 세상 가운데 피조물들도 지은 사람의 육신은 육신의 소욕을 따라가도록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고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관찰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기 때문에 이 땅의 세상의 지혜, 세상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 비밀을 이렇게 비유로 묘사해 놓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지으신 세상 만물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찾기 위해서 세상 지혜도 이렇게 허락해 놓으신 거예요.
아멘.
만약 하나님이 이 세상 지혜를 허락해 놓지 않으셨다면 종교 철학이 발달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종교 철학이 발달하지 않았으면 마지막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이 죄가 간영하는 죄 가운데 이 가둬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 가는데 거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지혜가 왕성하게, 왕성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신 것을 보고서는 이제 나는 쉬어야 하겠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흥황해야 한다. 그렇게 여러분 말한 거예요.
아멘. 아멘.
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이 땅에 지혜가 간영했고 또 첫 언약의 말씀으로 주신 이 율법의 계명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킨다고 종교 행위를 가득하게 함으로써 결국은 그 행위가 사단의 종이 되는 그 길을 가게 되는 되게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이 빛을 증거해 주셨을 때에 이 빛을 깨닫는 자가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제 빛을 증거하시는데 이 빛은 세상의 창세전에 감춰놓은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있도록 이 세상 지혜 가운데 넣어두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너희가 전에는 어, 너희는 천지는 분별해도 이 시대는 분별하지 못한다 그러신 거예요. 왜 이 시대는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 뭐요? 복음의 시대가 임박해 오는데 나를 보고도 이 복음의 빛으로 오신 나를 보고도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시대를 분별하라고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서 미련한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지 말라. 이 세상의 자랑, 이 세상에서 배운 학문, 이 세상에서 만든 그 종교 철학, 이런 종교 조리 이런 것으로서 행위를 하는 것을 미련하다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려면 오직 성령께서 뭐예요? 지혜와 총명의 영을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자가 지혜 있는 자인데, 그렇지 못하면은 세상 지혜 가운데 가두어져 가지고 하나님에게는 미련한 자가 된다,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지혜 있는 자, 자들이 지혜 있는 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하지만은 그것은 다 헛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 찾으러 갑시다. 오늘 또 신약 성경 백사십사 쪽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 찾아서 큰 소리로 읽으십시다. 오늘 또 시작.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자, 예수님이 성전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예수님께서 제단을 허락해 놓으신 이 성전, 헤롯 성전 안에 들어가시니까 그 성전은 이미 하나님 말씀은 온데간데가 없고 그 안에는 고리 대금하는 자, 하는 재물을 파는 장사치들만 가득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 이 제단에서 양도 바치고 제물도 죽여가지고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낼 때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그 말씀을 깨닫고 계속 행위를 하다 보니까 그 안에 있는 제사장들이 이제 이 소 팔고 양을 팔아서 비둘기를 팔아서 남겨서 불을 채우고 또 거기에서 고리 대금을 해가지고 불을 채워가지고 이제 그들 마음 안에는 이제 뭐요? 재물로 가득 차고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와 양, 양도 이윤을 많이 남기려면은 율법에서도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했는데 흠이 있는 것, 이 싸구려 같은 것을 사다가 팔아가지고 이윤을 챙기는 이런 짓을 갖다가 성전 안에서 자행한 거예요. 그러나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예수님의 몸이 하늘의 성전이고 내 예수님의 몸이 빛을 비추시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니까 그의 몸에서 이제 빛이 나가고 불이 나가는 거예요. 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노끈이나 채찍을 만들어 가지고 양이나 소를 성전에서 다 내쫓으시고 이 양이나 소를, 소는 제물인데 왜 예수님이 다 쫓아내시고 돈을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다 쏟아버리고 상을 엎어버렸느냐 하면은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제물로 오신 어린 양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예수님이 이제 제물이단 말이에요. 이런 짐승과 그것이 제물이 아니고 이제 아시겠죠? 이제 이런 소나 양 같은 것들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데 지금 너희가 그것을 가지고 돈을 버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여기서 다 가져나가라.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너희가 지금 제단 세워놓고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 제물을 동시에 섬기는데, 자, 하나님과 제물을 동시에 섬기는데 이제 그런 것을 그만해라. 여기서 다 떠나라 하시면서 노권과 채찍을 가지고 그것을 다 엎어버리시고 그들을 다 성전에서 뭐 하셨어요? 쫓아내셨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 전하는 그, 그 파일에 보면은 예수님 그 성전에 쫓아내는 거 다 나와 있죠? 우리가 다 볼 수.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 이십 절에 그 아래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또 예수님 계속 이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읽으십시다. 시작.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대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아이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자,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음, 한 것을 기억하더라고 했는데, 이 제자들이 구약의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구약 시대에 말씀을 해놓았어요. 그래서 너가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그것이 나를 삼키려 한다는 이 말씀을 제자들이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보니까 헤롯 성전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인 줄 알았고, 거기에 가서 제물을 드리고 율법의 계명에 따라서 절기를 따라서 다 지키고 했는데, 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자들을 제물을 다 엎어버리시고 다 쫓아내시니까, 아, 구약 성경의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말씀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기억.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을 주의 깊게 쳐다보고 있는데 십팔 절에 유대인들이 네가 무슨 일을 행하느냐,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너 지금 하나님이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성전인데 여기서 너가 행하는 일이 무슨 표적으로 너가 이렇게 보이느냐. 지금 그 사람들이 그 성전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십구 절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은 이제 이 성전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아시겠죠? 이제 내가 와서 더불어 이 땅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기 때문에 성전을 너희가 헐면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는 것으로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예수님의 그 성전의 몸을 보여주시겠다는 말씀이.
아멘.
그러자 이 부활에 대한 의미를 전혀 모르는 이 율법 아래에 있는 지금 바리새인들, 그 성전 안에 사두개인, 서기관, 율법학자, 장로들, 이런 율법학자들과 제사장들도 이 부활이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부활을 증거하신 거예요. 뭘 증거하셨다고? 부활. 할렐루야. 이 복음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내 그 부활을 증거하자. 그래서 지금까지 너희가 여기 산 것은 다